안녕하십니까. 꿈꾸는 시니어 티비입니다. 정부와 정치권이 국민연금 기금 고갈로 인하여 국민연금을 못 받을 것이라는 청년 세대의 불안을 해소하고자 국민연금 지급보장 법제화 방안을 추진하지만 결국 땜질식 처방에 그칠 것이라는 지적과 함께 실효성에 대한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단지 말만 그럴싸한 수사법일 뿐 실제로는 약속된 연금을 보장하지는 못할 것이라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국민연금 지급보장 법제화에 대한 논의가 나오게 된 배경을 살펴보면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이십일 대 국회 연금특위 공론화위원회는 오백 명의 시민대표단을 구성하여 총 네 차례의 연금개혁 토론회를 열었고, 일 안 더 내고 더 받는 소득보장안과 이 안 더 내고 그대로 받는 재정안정안, 이 두 가지 안을 놓고 설문조사를 통해서 시민대표단의 의견을 도출한 바 있습니다. 다음은 이십일 대 국회 연금특위 공론화위원회 논의안을 보겠습니다. 현재 제도는 보험료율 구 퍼센트, 소득대체율 사십 퍼센트, 기금 고갈 예상 시점 이천오십오 년, 기금 소진 후 필요한 최대 보험료율은 삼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일안인 소득보장안을 선택하면 보험료율 십삼 퍼센트로 소득대체율은 오십 퍼센트로 기금 고갈 시점은 이천육십일 년, 누적 적자 칠백이조 원 증가, 기금 소진 후 필요한 최대 보험료율은 사십삼 점 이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이안인 재정안정안을 선택하면 보험료율은 십이 퍼센트로 소득대체율은 사십 퍼센트 유지, 기금 고갈 예상 시점은 이천육십이 년, 누적 적자는 천구백칠십조 원 감소, 기금 소진 후 필요한 최대 보험료율은 삼십오 점 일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이와 같이 기금 소진 후 필요한 최대 보험료율이 현재 제도에서는 삼십오 퍼센트, 일안 소득보장 선택 시에는 사십삼 점 이 퍼센트, 이안 재정안정 선택 시에는 삼십오 점 일 퍼센트까지 크게 올라가는 모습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안의 설문조사 결과 시민대표단 오십육 퍼센트는 소득보장안을 선택했고 시민대표단 사십이 점 육 퍼센트는 재정안정안을 선택했습니다. 다음은 국민연금 보험료율, 소득대체율 설문조사 결과를 보겠습니다. 일안인 소득보장안은 보험료율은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소득대체율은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인상하는 안인데요. 찬성률 오십육 퍼센트입니다. 이안 재정안정안은 보험료율은 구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로 소득대체율은 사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를 유지하는 안인데요. 찬성률은 사십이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러나 일 안을 선택하든 이 안을 선택하든 누적 적자가 발생하는 문제점은 그대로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누적 적자가 일 안이든 이 안이든 크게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기금 소진 후 필요한 최대 보험료율이 현재는 삼십오 퍼센트, 일 안인 소득 보장안은 사십삼 점 이 퍼센트까지, 이 안인 재정 안정안은 삼십오 점 일 퍼센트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기금 운영에 크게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것입니다. 최근 보건복지부는 지난해 시월 말 내놓은 제오 차 국민연금 종합운영계획에서 국민연금에 대한 청년 세대의 신뢰 제고를 위해서 국가의 지급보장 근거를 국민연금법에 명확하게 규정하기로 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다만 지급보장 명문화로 연금개혁을 하지 않더라도 현행 제도가 그대로 유지될 수 있다고 오해하는 상황을 방지하고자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연금개혁과 동시에 법률 개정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이십이 대 국회가 출범하자마자 야당을 중심으로 정치권에서도 국가가 국민연금 지급 보장을 책임지도록 명문화하는 법안이 발의되고 있습니다. 이는 국민연금 기금이 고갈되면 오랜 기간 동안 많은 보험료를 내고도 연금을 돌려받지 못할 것이라는 청년 세대의 우려를 불식시키고자 하는 취지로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의 개정 법률안 내용을 살펴보면 남인순 의원은 국가의 책무 조항을 연금급여의 안정적 지속적 지급을 보장한다로 수정하는 내용의 법률 개정안을 발의했고, 이수진 의원은 아예 국가는 연금급여 지급액을 국민연금 재정으로 충당할 수 없을 경우에 이를 부담하여야 한다는 조항을 신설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국가의 지급 보장을 명문화하더라도 실제 효과는 크지 않을 것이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국가가 연금 지급을 보장하는 내용 자체는 현행법상으로도 규정이 돼 있는 상황이고, 보험료를 얼마를 걷어서 연금을 얼마를 줄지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의 대표적인 사례는 공무원 연금법인데요. 공무원 연금법은 국가나 지자체가 급여에 드는 비용을 기여금, 연금 부담금으로 충당할 수 없는 경우에 부족한 금액을 부담해야 한다며 국가의 지급보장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십오 년에 공무원연금법을 개정하면서 이미 은퇴한 사람이 받는 연금도 이천이십 년까지 오 년간 물가 상승률에 따른 인상분 상향을 중단하였습니다. 결국 당시 물가 상승률이 연 삼 퍼센트였다는 점을 감안하면 총 십오 퍼센트의 연금 급여가 삭감된 효과와 같은 것입니다. 국민연금 지급보장 법제화 안건에 대하여 시민단체 내가 만드는 복지국가의 오건호 정책위원장은 강력한 지급보장 문구가 있더라도 제도의 지속 가능성 우려가 있으면 수급권이 약화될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고, 정치권이 미봉책인 지급보장 문구에 집착하기보다는 지속 가능한 연금개혁 방안을 만드는데 노력을 기울일 필요가 있다며 이것이 전공법이고 미래 연금 지급에 대한 신뢰를 확보하는 방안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윤석명 한국보건사회연구원 명예연구위원은 일본처럼 백 년 뒤에도 캐나다처럼 백오십 년 뒤에도 지급할 돈이 있으면 지급보장 문제는 자연스레 해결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십이 대 국회의 연금개혁 진행 상황을 보면 이십일 대 국회 때 중단된 연금개혁 논의가 이십이 대 국회에 들어와서도 오십 일 가까이 공회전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천오십오 년이면 기금 고갈이 전망되는 가운데 연금개혁이 하루 늦어질 때마다 손실이 천억 원씩 난다는 경고가 이어지고 있지만 여야 모두 서로에게 책임을 떠넘기며 미루고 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여야는 연금개혁 법안을 만들 연금개혁 특별위원회 구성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여야정 협의체와 국회 내 상설 연금특위부터 만들자고 주장하고 있고, 반면 더불어민주당은 정부 개혁안 제출이 먼저라며 공을 정부로 넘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앞으로 연금개혁이 어떤 방향으로 진행이 될지 모두 관심있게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국민연금 지급보장 법제화에 관한 안건 진행 상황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시청자님들의 의견은 어느 쪽이신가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동영상 주제는 국민연금 지급보장 법제화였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